많은 분들이 정보 이용료와 소액결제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정보 이용료 결제 한도란? 정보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등에서 앱 구매나 게임 아이템 구입 시 사용되는 휴대폰 결제 한도를 말합니다. 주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결제 한도를 사용하며 유료 앱이나 게임 아이템을 구매할 때 사용됩니다. 소액 결제와는 달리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결제되는 방식입니다. 둘째, 정보 이용료와 소액 결제의 차이. 소액 결제는 결제 대행사를 통해 결제가 이루어지지만 정보 이용료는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직접 결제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소액 결제에 비해 사용처가 더 제한적이라 많은 분들이 정보 이용료 한도를 못 쓰는 한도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정보 이용료 현금화 가능. 최근에는 정보 이용료 한도를 이용하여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지원하는 업체가 매우 적고 안전한 업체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넷째, 불법 업체주의. 인터넷에 떠도는 광고를 보면 정보 이용료 현금화를 지원하는 업체들이 많지만 대부분이 불법적인 사금융 업체입니다. 이런 업체들은 고리대금업과 연관이 있을 수 있어 위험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보증된 업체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정식 업체 이용하기. 정식으로 등록된 보증업체를 이용하면 보다 안전하고 빠르게 정보 이용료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업체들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빠르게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정식 업체 선택 방법. 인터넷에서 정보 이용료 현금화 업체를 찾을 때 정식 등록된 업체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검증하는 방법으로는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확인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업체들은 보증허가를 받은 곳으로 신뢰할 수 있으며 불법적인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하시길 권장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서 추천하는 업체를 확인하시고 급한 돈이 필요할 때 빠르게 현금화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친구티켓이었습니다. 현금화 업체를 찾을 때 정식 등록된 업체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검증하는 방법으로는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확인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업체들은 보증허가를 받은 곳으로 신뢰할 수 있으며 불법적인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하시길 권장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서 추천하는 업체를 확인하시고 급한 돈이 필요할 때 빠르게 현금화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친구티켓이었습니다.